여러분 안녕하세요. 요리공작소의 하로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식조리기능사의 홍합초를 만들어 볼 건데요. 제일 먼저 시험 문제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홍합초의 시험시간은 이십 분으로 요구사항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마늘과 생강은 편으로, 파는 이 센티미터로 써시오. 두 번째, 홍합은 전량 사용하고 촉촉하게 보이도록 국물을 끼얹어 제출하시오. 세 번째, 잣가루를 고명으로 얹으시오. 다음으로 지급재료입니다. 지급재료 중 소금이 없다는 점 꼭 숙지해서 작업 진행해 주셔야 하고, 홍합의 경우 바로 손질할 게 아니라면 찬물에 담가서 보관해 주세요. 그럼 이상의 재료를 이용해서 홍합초를 만들어 볼 건데요. 제일 먼저 재료 세척 및 분리 작업을 진행해 주시고 홍합 데칠물을 끓이면서 전처리 작업을 시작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대파, 마늘, 생강부터 손질해 줄 건데요. 대파는 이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주세요. 마늘과 생강은 모양 있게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의 두께로 편 썰어주세요. 생강의 경우 원형으로 자르기 작을 경우 살짝 어슷하게 편 썰어주세요. 다음으로 홍합인데요. 물에 담가 놓은 홍합은 수분을 제거한 뒤 조리용 가위를 이용해 수초를 제거해 주도록 할게요. 홍합 살 안쪽을 열어 지푸라기처럼 생긴 수초를 제거해 주도록 할게요. 수초는 질기기 때문에 홍합이 찢어지지 않도록 조리용 가위를 이용해서 제거해 주세요. 홍합에 따라 수초가 없는 부분도 있으니 수초가 달려있는 부분만 제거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손질이 끝난 홍합은 찬물에 다시 한번 헹궈준 뒤에 수분을 빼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손질한 홍합은 끓는 물에 데쳐주세요. 홍합을 데치실 때는 십오 초 정도 데친 뒤 찬물에 충분히 헹궈 수분을 제거해주세요.
홍합 데치는 작업이 끝났다면 냄비에 소스를 만들어 졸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간장 두 큰술, 설탕 한 큰술, 물 세 큰술, 가루 소량만 넣어주세요. 여기에 향채인 마늘과 생강을 넣고 약한 불에서 졸여주도록 할게요. 소스를 졸이는 동안 잣가루를 만들어주세요. 잣은 고깔이 있다면 고깔은 떼주시고 지급된 a4 용지 혹은 키친타올에 잣을 넣고 밀대로 밀어낸 뒤 양옆으로 비벼서 잣가루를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소스가 한 큰술 정도 남게 되면 데쳐놨던 홍합과 대파를 넣고 센 불로 졸여주세요. 자, 자, 이렇게 해서 소스가 대략 한 작은술 정도 남을 때까지 졸여주셨다면 불을 끄고 참기름을 삼분의 일 작은술 넣어 마무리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완성된 홍합초는 완성 접시인 반찬 접시에 담아 제출해주세요. 담으실 때는 시험장에 시간이 넉넉하다면 모양 있게 담아주시고 만약 시간이 촉박할 경우에는 재료들을 잘 섞어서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재료를 다 담아낸 뒤에 남은 소스를 한 작은술 정도 뿌려주시고 만들어놨던 잣가루를 고명으로 얹어주세요.
이상으로 홍합초를 완성해봤고요. 이제 홍합초를 간단하게 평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요구사항에 맞게 마늘, 생강은 편으로, 대파는 이 센티미터 길이로 썰었는지 체크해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 잣가루를 고명으로 사용했는지 체크해보셔야 합니다. 세 번째, 완성된 홍합초가 윤기 있게 졸여졌는지 체크해보셔야 하고 국물이 너무 많거나 적지는 않은지 체크해보셔야 합니다. 네 번째, 완성된 홍합초의 홍합이 덜 익진 않았는지 혹은 졸이는 시간을 너무 과하게 사용하여 홍합살이 질겨지진 않았는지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이번 시간을 마무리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신 분은 밑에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